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오라방 1km 앞 50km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 인역 1km 앞 50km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약 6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약 500m 전방에 50km 과속 단속에
이어서
500m 앞
주의하십시오.
350m 앞 시속 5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50km 도름박질하는 차들 단속하는 데난 도를라 거지 마라. 꼬딱꼬딱 천천히 갑서.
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앞 50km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호설 식당 50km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아이고, 형님, 뭐, 이제, 아우, 이제 돈 세다가 주무실 일만 남았네요. 어제, 예, 매사나 어제, 그래도 기운, 뭐, 물론 이제 1년치를 한 번에 결제해갖고, 좀 부담스러운데, 그죠? 근데 이제 한 달에 5만원 뭐, 회비 저거니까, 예, 예. 그러니까, 그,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득이니까요.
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예. 뭐, 이번 달 뭐 모임 한번 해야죠. 저기, 매사나 30명. 아유, 뭐 관리, 그러면 형님이, 그, 저기 뭐야, 혹시라도 담당자 카톡방 초대하고 그러면, 그 제주아재 도영이가 여기
호설 식당 50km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관리자라고, 예, 그렇게 상의하라고 이렇게 하고, 제가 형님한테 이제 피드백을 해드리면, 그죠? 그게 편하겠죠? 그러니까 아니, 뭐, 제가 이 피드백이 오면, 야, 이렇게 이렇게 해서 형님하고 이제 형수님하고 상의를 하면 되잖아요. 몇 월 며칠 날, 우리 번개하면 어떻냐, 30명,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예, 예, 그런 식으로 해서 좀 할게요. 혹시라도 경욱 누나나 저기 김진영 원장 있잖아요. 연락 오시면 카톡방을 다시 만들 거거든요. 음, 예. 초대해놨어요? 아, 예, 예. 그러면 일단은, 예, 그 맞아요. 거기다가 놓으시고, 그냥 거기 올라오는 내용은 저한테 알려주세요. 그럼. 그게 마음 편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거기다 공지 있잖아요. 그, 알려줄 거예요. 뭐 몇 월 며칠 날, 뭐 이렇게. 그 형님 같으면 어느 날이 가장 장사가 안 되는 날이에요? 지금? 손님이 가장.